번에 sorrow라고 발음이 되고요. Sorrow. 웃으면서 발음하면 안 됩니다. 슬픔입니다. 비통함, 슬픔, 아주 sorrow라고 아주 슬퍼. 예. Inescape, escapable 하면 escape가 피하다라는 뜻이죠. 아까 avoid, eschew 했었습니다. 하는 김에 계속 할게요. 그래서 escapable이 돼서 피할 수 있는 거고 반대말이 inescapable이 돼서 피할 수 없는 이란 뜻이 되겠죠. 불가피한 이런 것이 꼭 담당해야 된다라는 말이 됩니다. Acquire 세 번째 획득하다, 얻다라는 뜻이 되겠죠. Acquire. 딴 건 없고요. Distress 고통이 됩니다. 4번에 distress pain이 되겠죠. 고통, 번뇌, 고난, 역경. 안 좋은 건 다 갖다 붙여. 됐죠. 그리고 모르는 단어 없고요. Scope 하면 반경, 영역. Scope가 총알을 쏠 때 여기 요만큼 보이는 요 부분 있죠. 이게 scope입니다. 그래서 반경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Devise 6번에 고안해내다라는 뜻이 되겠죠. 고안하다. 뭔가를 만들어 발명해내는 거야. 생각해내는 거야. 넘어갑니다. Imaginative 7번. 상상 imaginative가 돼서 상상할 수 있는 상상의 상상력이 풍부한. 반면에 imaginary가 있어요. Imaginary. 얘는 상상 속의 우리가 머릿속에만 그리는 상상할 수 있는 동물, 피닉스 같은 거, 불사조 뭐 이런 거 있죠. 이게 imaginary animal이라 그러지 그거를 상상력이 풍부한 이런 뜻이에요. 얘는 creative의 뜻이에요.
8번 otherwise 그렇지 않았다면 otherwise가 돼서 그렇지 않았다면 해석되면 되겠고요. 딴 거 없고요. 9번 채널이 돼서 예, 뭐 말 그대로 채널. 근데 여기서는 변경되다, 바뀌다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는 자동사입니다. 아, 타동사입니다. 변경시키다는 뜻이네요. 바꾸다. 미안해. 바뀌다 자동사 아닙니다. 타동사로 보셔야 됩니다. 10번 inquisitiveness, inquisitiveness. 10번에 inquisitiveness가 됩니다. inquisitiveness. 꼬치꼬치 캐묻기 좋아하는 거. 호기심이 많음. 꼬치 하나씩 하나씩 캐묻는 애들. 꼬치꼬치 캐묻는 거. inquisitiveness라고 발음되고요. 여기까지 됐죠? 정리해 줍니다. 인센티브 10번에 동기부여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4분 단어 양이 좀 돼서요. 4분 동안 단어만 빨리 외우고 마무리 정리합니다. 선생님 지웁니다. 스탑 버튼 눌러주세요. 자, 역시 계속 순서 문제로 나오기 때문에 첫 번째 문장을 여기서부터 여기 한 줄밖에 안 돼요. 해석해 주시고 잡고 문제를 풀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탑 버튼 누르고 시작해 주세요. 지웁니다. 넘어갑니다. 자, 반응하는 것은 삶 쪽으로 뭘 가지고? 기쁨과 슬픔을 가지고 삶에 반응하는 것은 인간이 되는 것의 일부분이다. 기쁨과 슬픔 둘 다를 가지고 반응하는 게 바로 이게 인간이지 뭐. 굳이 따진다면 원인이 될 수가 있겠고 결과가 될 수가 있겠죠. 우리 인간은 뭐기 때문에? 슬픔과 비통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간이죠.
때때로 뭐야, 고통과 아픔이 피할 수가 없을 때 중요하다 기억하는 것은 어떤 것을? 이것은 부분이다. 과정에, 이 과정에 의해서 프로세스가 which가 관계대명사가 프로세스를 대신 받죠. 과정에 의해서 우리는 얻습니다. 뭐를? 지식을 얻게 됩니다. 뭐 하면 뭐 한다? 아파야지. 고통받아야지. 뭘 배워? Knowledge를 배우지. 근데 이 고통을 잘 배워야지. 엄하게, 뭐야, 무식하게 그냥 앉아서 뭐 6시간씩 똑같은 거 외우고 앉아있고 요렇게는 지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쓸데없는 아픔입니다. 여러분들 꼭 감내해야 할 아픔은 겪어주셔야 됩니다. 뭐, 내가 지식을 쌓는데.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 것을 통해서 생각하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허락할 수 있는데 우리가 놓을 수 있도록 우리의 고통을 상황 갑자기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죠. 갑자기. There are things. 자, 어떤 것들이 있대요. 삶에서 한때 뭐라고 불리우는? 네, 지혜라고 불리우는. 이거는 우리가 찾아야만 돼요. 우리 스스로가 만들므로써 우리 자신만의 개인적인 여정을. 갑자기 나올 것 같진 않죠. 10번에 이것은 의미하진 않습니다. 어떤 것을? 한 사람이 반드시 있어야만 한다고. Discomfort. 고통에. 뭐 하기 위해서? 예술을 만들기 위해서 고통에 있어야만 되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지. 내가 야, pain하고 suffering 했더니 knowledge를 얻는데요. 그럼 야, 너 무조건 불편하고 너 무조건 아파야 된다. 너 그래야 예술 만든다? 를 의미하는 거는 아니다라는 얘기죠. 그게 아니고 뭐 스트레스가 바뀌어질 수 있는데 창의적인 원동력으로 바뀌어질 수는 있어요. 만약에 그것이 만든다면 호기심의 감을 그리고 동기부여를 변화를 위한 스트레스가 있는데 이 스트레스가 예술 작품을 만들 수 있게 할 수는 있어. Creative한 force가 될 수가 있는 거지. 어떨 때 스트레스가 아, 좀 호기심이 있어야지. 그러면 뭐 어느 쪽에 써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Inquisitiveness. 이러한 스트레스면 이게 창의적인 활동으로 소화가 가능하게 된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A번으로 가셔야 됩니다. 요렇게 가서 A번으로 가야죠. 그래서 그림 그리는 것을 통한 생각이 우리로 하여금 맥락에서 고통을 놓을 수는 있게 만들어줄 수는 있는 거죠. 그림을 그려, picture를 그려. 이걸 통해서 사고를 하면 이 스트레스가 어디에? 고통과 아픔이 맥락 안에 들어가게 된다고. 이 맥락 안에 들어간다는 말이 이 맥락이 의미하는 게 얘를 연결해 놔야 돼. 얘를 의미해. 이 그림이라는 영역 안에 들어가 버린다고. 내가 갖고 있는 스트레스가 그림 안에서 행동하게 되면 내가 스트레스가 있어. 내 안에. 너무 힘들어. 근데 얘를 그림으로 승화를 시키면 내가 그림을 통해서 얘를 생각하게 되면 내 고통이 이 안으로 들어가서 이 맥락 안에서 이 그림 안에서 느껴지는 고통이 된다고. 그럼 내가 그 스트레스를 어느 정도 풀어 나갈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정리해 주세요. 그래서 왼쪽은 기쁨과 스트레스, 오른쪽은 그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됐죠? 스탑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시고 지울게요. 계속 갑니다. 이 이미지는, 즉 우리가 만드는 이미지들은 도울 수 있어. 우리가 이해하도록 그것의 원천을, 카탈로그를. 동사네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그것의 원천을, 그리고 카탈로그, 분류할 수 있도록 그것의 범위를, 그리고 적응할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를 그것의 존재에 적응할 수 있도록 만들고, 그리고 고안해내 방식을, 그것을 컨트롤할 수 있는 방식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을 보면 이 이미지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된다? 아, 내 아픔에 대해서 이해할 수도 있게 되고, 내 아픔에 대해서 분류할 수도 있게 되고, 내 아픔을 어떻게 돼? 컨트롤할 수 있게 된다라는 긍정적 의미죠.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갖고 있는 게 마냥 나쁜 것만은 아니야. 스트레스를 가지고 내가 이 스트레스를 그림에다가 이거를 이미지화 형상화 시킬 때 내가 갖고 있는 내면의 고통과 슬픔과 아픔이 이미지로 형상화되고 이 형상화되는 과정을 통해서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낼 수 있게 된다는 말이야. 그래서 삶에는 어떤 것들이 있어. 한때 지혜라고 불리는 어떤 것들이 있고 이 지혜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반드시 찾아야만 돼. 뭐함으로써? 만들므로써 우리 자신만의 개인적인 여정이 되겠죠.
개인적인 여정이 뭐야? Private journey가 여기지 뭐. 다 메타포라니까. 이게 뭐야? 이게 그림이야. 예술이야. 내가 개인적으로 뭔가를 할 수가 있는 거. 거기를 통해서 우리는 뭘 발견해? 지혜를 발견하게 된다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주제 문장이야. 이거 같아. 스트레스는 방향이 지어지게 될 수 있어. 여는 쪽으로 가능성들을. 예, 지적이고 상상력이 풍부한 탐구를 위한 가능성을 열어제낄 수가 있게 되는 거야. 스트레스가 있으면 이 스트레스가 마냥 나쁜 게 아니라 뭐 하게 돼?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게 되는 거지. 상상력이 풍부한 imaginative inquiry, 예, 탐구가 되는 거예요. 요거를 끌어내니까 얘가 또 마찬가지로 얘고 얘가 또 마찬가지가 얘고 얘가 또 마찬가지가 아트가 되겠죠. 지식이 되겠죠. 그리고 솔루션을 위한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게 됩니다. 이 솔루션은 그렇지 않았다면 무시되어졌었을 것 같고 간과되었었을 것 같고 refuted가 돼서 반박되었었을 것 같은 해결책을 찾아내게 해줍니다. 솔루션 찾아내게 해줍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제 문장은 스트레스를 통해서 우리가 아트를 만들어낼 수 있고 지식을 발견할 수가 있게 되는 wisdom을 발견할 수가 있게 되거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된다? 솔루션을, 우리 아픔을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에 대한 대안을 여기 안에서 art나 knowledge, wisdom 안에서 찾아낼 수 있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됐죠? 여기까지 stop 버튼 누르고 마무리 정리합니다. 꼭 선생님 수업 듣고 난 다음에 로직을 다시 한 번만 정리해 줘야 됩니다. 문법은 딱히 없네요. Pain and suffering을 복수 취급해서요. are 취급했어요. By which 중요하네요. 1번. 앞에 명사가 있고 by which를 썼으면 그 뒤에 주어하고 동사가 나오는 완전한 문장이 나오거든요. 이 문장을 하기 위해서는 주어 동사가 있고 by를 뒤로 빼보세요. 그리고 이 명사도 뒤로 빼보세요. 이렇게 돼서 이 문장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얻습니다. 지식을 by를 뒤로 빼라 그랬죠. By the process가 됩니다. 그 과정에 의해서 지식을 얻게 되는 그 과정의 부분이다라는 말이 됩니다. 두 번째는 through 다음에 동사의 ing를 써야 됩니다. Through는 전치사입니다.
동사의 ing를 쓰셔야 되겠고요. Allow 목적어 to부정사, TWCRA 목적어 to부정사, tell, want, cause, require, ask, allow, enable 이렇게 정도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Help는 목적어 나오고 to부정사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재귀대명사 썼죠. 네 번째. 자기 스스로를 적응시킵니다. 어느 쪽에 적응시켜야 되기 때문에 ourselves라는 재귀대명사를 쓴 거는 주어와 목적어가 일치하는 경우에 재귀대명사를 쓰게 됩니다. 네 번째, 아, 다섯 번째, for themselves, 그들 스스로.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6번은 by 플러스 동사 ing 수단을 나타내죠. 7번은 얘가 너무 중요합니다. 얘가 아마 제일 중요합니다. Otherwise는 그렇지 않았다면이라는 뜻에서요. 그렇지 않았다면 했었을지도 모릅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might나 could나 would나 might라는 would라는 조동사가 들어갑니다. 대부분. 얘는 가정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지금. 그렇지 않았다면 무시당했었을런지도 모르는 그것, 그 해결책이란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같이 외워두세요. Otherwise might have been ignored. 수동태를 쓰셔야 되는 자리가 되겠죠. Can be channeled into가 돼서 얘도 수동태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나온 거 확인해 주세요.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